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옥천의 초창기 때 왔어요. 작년에, 작년 이맘때 그 뽀얀 흙을 퍼냈던 그 건축 현장, 거기를 일 년 만에, 진짜 일 년 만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중간중간에 한두 번 들어가긴 했는데 어쨌든 한 일 년 만에 이제 아마 건축이 다 됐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네요. 이제 제가 터파기 할 때 있었는데 지금은 건축이 거의 다 되지 않았을까. 근데 안타까운 점은 뿌레까, 아, 뿌레까를 갖고 오라고 하는 게 영 찜찜합니다. <laughs> 우리 뿌레까 치는 걸 또 누구보다 귀찮아하고 장비에서 내리는 걸 누구보다 귀찮아하기 때문에, 자, 오늘 뿌레까 칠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와, 역시. 오, 건물 다 올라갔네. 거의 다 올라갔어. 어디로 가야 되려나. 아, 입구가 저기가 아니라는데 여기가 좁아서. 아, 네, <clears throat> 입구가 바뀌어가지고 다른 데로 돌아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뒷길로 가가지고 뒤쪽에 길을 좀 내는 작업을 했습니다. 네, 그 아파트 앞에 현장이 건물이 꽉 들어서다 보니까 철근 같은 거를 넣어줄 수 있는 길이 없어가지고 요 아파트 뒤쪽으로, 아파트가 아니죠? 그 여기가 무슨 체육, 체육 그 뭐라고 하죠? 체육관? 체육관 같은 거를 짓는 데인데 이쪽으로 길을 내려고 하는데 보시면 저 옹벽에 이어진 저 턱 때문에 이쪽으로 다니기가 안 좋아서 요 뿌레가로 요 턱 철거하고 이쪽으로 길을 좀 내려고 한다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일단 턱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아, 너무 아침이고 하니까 뿌레까 치기는 좀 그러니까 일단 뒷정리 조금 하다가 이따가 뿌레까를 치든지 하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쪽에 서 계신 분 보시면 이제 아무튼 요, 요쪽에 이제 길을 내려고 하는데, 어, 기존에 있던 배관을 빠-, 패내고, 네, 이쪽에 이따가 보면 저 턱 제거하고 길을 내는 작업입니다. 이 배관이 쓸모가 없다고 해서 배관을 빼내려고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댓글로 가보겠습니다. 박진수님, 늦은 시간에 드디어 일 등 해봅니다. 스물다섯 살입니다. 굴삭기 한번 도전해보려고 항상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일 등 하셨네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세종기지 지구조각가님 이 등 하셨네요. 영상 잘 보고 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네, 항상 감사합니다. 자, 누구를 위한 삶인가님, 미치겠네요. 후크 안전핀, 바가지 안전핀 비켜나세요. 신호수 호출 벨소리까지 후덜덜합니다. 네. <laughs> 네, 이 현장 좀 빡셌습니다. <laughs> 네, 굴탐생님, 네, 배수 효과를 위해 골재를 바닥에 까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흙 밑에 이제 부직포를 덮어서 흙하고 섞이지 않게 해서 이 비가 오거나 이런 것들이 배수로로 빠져나갈 수 있게, 네, 그렇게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네, 바닥에 이제 건수가 흘러서 한 곳으로 물이 모일 수 있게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네, 지구조각가님, 안전규정에 통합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우, 네, 동감하는 말씀입니다. 네 얼굴이 주장님, 장비 안에서 모자 쓰라고 하는 고문관 안전도 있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웃고 말았네요. 장비 안에서 안전모 쓸 거면 승용차 안에서도 써야 되는 거지. 상땡땡들이 따로 없네요. 오늘도 수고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우, 장비 안에서 모자 쓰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구님, 저도 디엘 현장에 있었는데 벨도 주고 수시로 안전핀도 확인하더라고요. 소리 안 나면, 아, 어, 소리 안 나면 멈춰 세우더라고요. 허허, 작업이 불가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꾸 소리 나나 확인해 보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여기는 현장에는 이제 세렉스 가지고 골재도 받고요. 네. 골재를 저기다 붙는 게 한계가 있어서 저 골재로 길을 좀 내줘서 안에까지 들어오게 만들었습니다. 네, 최현식님, 안전핀은 귀찮지만 꽂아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어태치 바꾸고 한 번 더 눈으로 확인하라는 의미가 더 큰 것 아닌가 저는 생각해요. 현실은 유도원이 바꿔주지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판사님 또 오셨네요. 안전들도 중간에서 압박받고 세뇌교육 받아서 이제 긴가민가 해도 하라니까 하는 듯. around view랑 소리 나는 거 현장에서 달아주, 현장에서 줘야 달죠. 맞습니다. 왜 돈, 돈도 안 주면서 달아오라고 하나요? 장비들이 문제입니다. 안전들한테도 이런저런 상세한 이야기 다 해주고 다 꼬바르고 비켜나세요도 자기 돈으로 달고 가니까 버릇된 거. <laughs> 옛날에는 제가 갔던 현장에는 그게 있었어요. 그거 뭐 주변에 안전모에 그 안전모에 저거 센서 달아가지고 제 장비 근처로 오면 안전모에서 울리게 되는 그런 장비도 빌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네, 현장에는 지금 민원이 제기돼서 이 뿌레까를 쳐야 되는데 그 경계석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제 민원 때문에 이 사무실 사람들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민원을 처리하는 현장, 어, 광경이었고요. 네, 아무튼 그 예전에 저, 제가 있던 현장에는 이거 달아줬었거든요. 근데 그거, 그것도 얼마 안 가더라고요. 이제 장비들한테 달고 오라고 바뀐 것 같습니다. 네. 지상파일럿님, 요즘은 그런 거 안 써요. 에이아이 카메라 쓰죠. 네. <laughs> 에이아이 카메라도 이제 조만간 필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는 이제 나무 치우고 이쪽에 길을 좀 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 안에서부터 흙을 좀 떠먹을 수 있게 길을 좀 내달라고 해서 길 내는 장면이고요. 네, 긍정의 힘님, 안전관리 자격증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조금 빡시게 보는 듯 하네요. 오늘 영상도 잘 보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권순재님, 장비에게 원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무슨 안전핀 매번, 그리고 후크고리, 신호 소각소리, 후방 감지되면 비켜나세요 소리에 노이로제, 노이로제 걸리죠. 네, 진짜 노이로제 걸립니다. 자, 그 와중에 벨소리는 멜로디 듣기 좋네요. 네, 되게, 되게 우울한 벨소리가 나는데 네, 듣기 나쁘진 않더라고요. 네. 네, 좌우파님, 땡땡 것들이 지들이 안전관리비는 다 쓰고 장비가 호구도 아니고, 네, 안전관리비로 저런 센서 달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으네요. 네. 자, 키득 아무영상님, 상부상조 안됩니까? 온유겸손님 또 빈정상하셨겠네요. 네. <laughs> 네, 뭐 빈정상할 것까지는 없죠. 네, 그냥 투덜투덜 되는 겁니다. <laughs> 네, 김이던님, 아, 호출하면 노래 나오는 게 뻔하게 웃기네요. <laughs> 노래, 노래도 감성 있는 Kiss the Rain이네요. 네, Kiss the Rain인가요? 네, 제목도 아시네요. 네, 노래가 그렇게 듣기 나쁘진 않더라고요. 기분 나쁘진 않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결국에 민원 처리 끝나고 뿌레까를 치라고 했는데 이제 요 금이 가 있어가지고 바가지로 때리면 될 것 같아서 때려보니까 어우, 너무나도 다행히 저렇게 잘 떨어지더라고요. 저렇게 잘 떨어지는 바람에 덕분에 손에 유압유 안 묻히고 뿌레가로, 뿌레까 안 치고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완전 thank you였습니다.
네, 박보근님, 사고 나면 문제성이 커요. 거제 조선소에서 일을 할 때 블럭 조립하기 위해서 크레인 인양 작업 도중에 블럭이 낙하 사고로 사망사건이 발생되어 출입 통제, 안전감시, 고용노동부 현장, 고용노동부 현장 나와서 처음부터 흑후의 안전고리가 되어 있었는가부터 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안전은 항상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사고 한 방에 모든 게 다 무너지기 때문에 네, 뭐 사람 목숨보다 귀한 건 없겠죠. 네, 그냥 제가 투덜거리긴 하지만 안전은 지켜야 하는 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맞는 얘기입니다. 네, 왜냐면 과장해서 지키, 지켜도 사고가 나기 때문에 어쨌든 불만은 갖지만 네, 지켜야 되는 건 맞는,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냥 불만을 갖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네. 제이케이 검은별이님, 강원도 인제군에서 장비 바가지가 떨어져서 사망사고 발생했습니다. 안전 둘째도 안전 최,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네, 맞습니다.
두 시밖에 안 됐는데 할 것도 없고 오늘도 개꿀 작업입니다. <coughs> 누가 이제 저기 사무실 사람 나올 때까지 대기! 대기! 뭐 할 게 없습니다. 아, 저기 공일칠도 놀고 있는데 육더블도 같이 놀겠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보면은 미니가 조금 놀고 있으면 그래도 그냥 지나치는데 육더블이 놀고 있으면 잘 못 지나치더라고요. 등치가 커서 그런가 너무 눈에 띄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놀고 있다가 할 거 없어서 골재 나라시 한 번 더 해주고요. 그리고서 한참 있다가 이제 폐기물차가 왔다고 해서 밑에서 혼합 폐기물 실어줬습니다. 네. 혼합 폐기물 실어주고 뭐 할 거 없어가지고 위에 가서 좀 대기하다가 끝냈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안전, 안전 정말 중요하다고 다들 말씀하시는데, 네, 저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네, 계속해서 S형 H님, 저희도 센서 달았는데 원래 잘 안 된대요. 저희도 됐다가 안 됐다가, 네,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진짜 위험할 때 어떡하려고 그러는지, 이게 각도를 좀 이렇게 밑으로 봤더니 조금 더 잘 되긴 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좀 적응기가 필요한가 봅니다, 기계가. <laughs> 요즘에 또 그 조금 저렴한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저렴한 거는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조금 만약에 다른 단다고 하면은 조금 가격 있는 걸로 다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경남 쪽은 안전을 저렇게까지 빡시게 안 하는데 저러면 attachment 효과가 없지. 네, attachment 자주 갈아 안 끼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네, 쇼님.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아파트 현장 들어왔는데 안전에서 실내 바닥 청결도도 보네요. 물병이나 쓰레기가 페달에 걸릴 수도 있다고. 와, 항상 안전 작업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폐기물차 가려고 하는데 끝까지 하나 가져가서 마지막까지 빡시게 실어줬습니다. 와, 이 현장은 진짜 대단하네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브레이크 같은데 물병이 걸리면은 브레이크가 안 잡힐 때가 있거든요. 네, 이거는 뭐 진짜 대단하네요. 이렇게까지 보네요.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네, 내일은, 내일도 또 같은 현장인데 다른 업체, 뭐 같은 현장에 다른 업체로 간다는데 뭘 할지 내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일 부 활동 끝나고 이제 이 부 활동 족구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뿅.